조선이 일본에 문화를 수출했다고요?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화면 두 번 터치 부탁드려요. 조선이 일본에 문화를 수출하던 시기가 있었다고요? 누가 누구한테 배운 건지 이제 바로 잡을 때입니다. 이건 실제 조선 왕조실록에 기록된 이야기예요. 임진왜란 이후 일본은 조선에 다시 사절단을 요청합니다. 그게 바로 조선통신사. 조선은 일본의 문학, 예술, 유교 경전까지 전해줬고 일본은 그걸 받아적고 모방하고 퍼뜨렸습니다. 조선통신사가 오면 에도 지금의 도쿄는 축제 분위기였죠. 조선 사신단이 지나간 길은 전부 명예의 거리로 기록됐습니다. 심지어 일본의 학자, 화가, 시인들이 조선 사신의 발언을 책으로 출간. 그 당시 일본 지식인들은 조선은 인문의 나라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역사가 완전히 바뀌어 기억되고 있죠. 통신사 사료는 일본에 수천 건 남아있지만 정작 조선의 기록은 많이 소실됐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교과서엔 단 몇 줄. 조선은 침략당한 나라이기 전에 문화를 수출하던 강국이었습니다. 잊힌 진짜 역사를 알고 싶다면 구독하고 다음 이야기도 함께 풀어봐요. 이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이야기입니다.